일. 의식이 유일한 현실이다. 우리는 흔히 외부의 환경이 우리를 지배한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네빌 고다드는 말합니다. 의식이 유일한 현실이다. 당신이 의식하는 바, 느끼고 믿는 바가 바로 현실을 구성합니다. 만약 내가 부족함을 의식하고 있다면 내 삶은 부족한 현실로 채워집니다. 반대로 내가 충만함, 감사, 완성을 의식한다면 그것이 나의 삶을 이룰 것입니다. 중요한 건 외부 세계가 아니라 내 안에서 무엇을 인정하고 있는가입니다. 외부의 현실을 바꾸고 싶다면 내면의 현실을 먼저 바꾸세요. 당신이 지금 이 순간 느끼는 감정, 생각, 상상이 바로 당신의 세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 상상은 신의 활동이다. 네빌은 신을 먼 곳의 존재로 보지 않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신은 바로 당신의 상상력이다. 상상은 창조의 도구이며 신성한 능력입니다. 우리가 마음속에서 선명하게 어떤 이미지를 그리고 그것을 감정과 함께 느끼는 순간 그 상상은 생명을 얻게 되고 곧 현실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상상이야말로 가장 직접적인 기도입니다. 상상 속에서 이미 그것을 이룬 나로 살아가 보세요. 그 상상은 당신을 새롭게 구성할 것이고 세계는 그에 반응할 것입니다. 삼. 나는 이미 그것을 가졌다고 느껴라. 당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이든 그것을 단순히 바라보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이미 가졌다고 느끼는 것, 그것이 창조의 열쇠입니다. 네빌은 기억을 소환하듯이 원하는 장면을 상상하고 그 속에 완전히 몰입하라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풍요로운 삶을 원한다면 이미 그 풍요를 살아가는 나 자신을 지금 이 순간 느끼는 것입니다. 감정이 없다면 창조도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의 감정이 미래를 결정합니다. 그러니 오늘부터는 이미 이루어진 나로 살아보세요. 그 느낌이 현실을 바꾸어 놓습니다. 사. 내면의 확신이 외부의 증거를 이끌어온다. 사람들은 보통 외부의 증거를 보고 안심하려 합니다. 하지만 네빌은 말합니다. 확신이 먼저이고 증거는 그 다음이다. 의식 속에서 확고한 믿음을 품고 있다면 외부 현실은 그 믿음을 따라옵니다. 반대로 마음이 흔들린다면 현실은 그 불안을 반영할 것입니다. 중요한 건 무엇이 보이느냐가 아니라 내가 무엇을 확신하느냐입니다. 불가능해 보여도 의식 속에서 이미 가능하다고 확신하는 사람만이 현실을 바꿉니다. 증거를 기다리지 마세요. 확신하세요. 그리고 나머지는 우주에 맡기세요. 오. 지금 이 순간 선택하라. 마지막 강의에서 네빌은 이렇게 강조합니다.
삶은 선택의 연속이며 당신은 지금 이 순간도 창조 중이다. 어떤 사람은 과거에 묶여 살고 어떤 사람은 미래를 걱정합니다. 하지만 유일한 시간은 오직 지금입니다. 지금 어떤 감정을 선택하고 어떤 생각을 품느냐가 당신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자신을 어떤 존재로 인식하고 있습니까? 부족한 사람입니까? 아니면 이미 충만한 사람입니까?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단지 철학이 아니라 현실을 바꾸는 열쇠입니다. 지금 이 순간 새로운 자신을 선택하세요. 그 순간부터 삶이 달라집니다. 네빌 고다드는 우리가 단순한 존재가 아니라 창조의 중심에 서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의 상상력, 감정, 믿음은 단순한 생각을 넘어서 현실을 창조하는 신성한 도구입니다. 오 일간의 여정 속에서 그는 반복해서 말합니다. 당신이 느끼는 대로, 믿는 대로, 상상하는 대로 당신의 현실은 만들어진다.